히브리서에 보면 오늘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결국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내용을 말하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앞에 꾸준한 은혜 속에서 순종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사실 그것보다 실체적인 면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앞에 꾸준한 순종이 사실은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하게 순종하는 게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이죠. 사실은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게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오늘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보시면 불신앙을 경계하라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는 또 어떻습니까? 처음에 하나님 믿을 때는요, 예배 얼마나 좋습니까? 기도, 성경 묵상, 첫사랑 알잖아요. 그렇게 가까이 가다가 근데 어느 순간 되면요, 나의 삶이 바빠진다든지 다른 쪽에 관심이 생기면 이제 점차 점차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게 되고 예배와 기도와 성경 읽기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도 생각 안 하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믿음이 약해지거든요. 참 사람은 이상합니다. 첫 믿음 가지고 끝까지 가면 되는데 느슨해지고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어린아이를 데리고, 작은 어린아이를 데리고 야외로 나간다든지 공원에 나갈 때 항상 위험 요소가 있는지를 살펴봐야 돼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 마음을 그렇게 주의해서 살펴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가 삶을 살면 여러 가지 경험합니다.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처음에 그 가졌던 그 믿음, 그 생각이 유지되면 좋은데 때로는 흔들립니다. 때로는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말하죠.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될 때 우리의 삶은 생명력이 넘치는 삶이 되지만 우리의 마음이 자꾸만 세상과 불신앙에 기울어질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계속 멀어지게 됩니다. 참 그만큼 우리가 연약하죠. 예배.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말씀 묵상과 기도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지켜집니다. 정말 예배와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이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지기 때문에 나의 힘이 아니죠. 요셉이 잘 버텼습니까? 모세가 배짱이 대단했습니까? 특징, 인간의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 능력이 딱 붙잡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 아닙니다. 사자굴에서 벌벌벌 안 떨 사람이 어디 있고 풀무불 들어가면 죽는다 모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왜 들어갔습니까? 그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사랑 가득했기 때문에 지켜주는 거예요. 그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기를 쓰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에 목을 매다는 겁니다. 말씀에 목을 매다는 겁니다. 기도에 목을 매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밖에는 나를, 나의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 없습니다. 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직분이 밥 먹여줍니까? 뭐 사람이 그 신앙 경력이 그 사람을 지켜줍니까? 아닙니다. 정말 우리는 멀어질 수 있습니다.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시시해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생활이. 말씀, 기도, 성경 읽고 예배하는 게 시시해질 수 있다니까요. 바빠지고 다른 일에 관심 가지고 많이 빠져지면. 그래서 너희의 마음을 지켜라. 그게 뭡니까? 계속되는 예배, 말씀, 기도죠. 여러분, 등대의 불빛이 꾸준하게 빛이 비춰져야 되지. 등대지기가 오늘은 쉬어 이래버리면 망망대해 지나가는 배 침몰할 수가 있습니다. 파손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리스도 안에서 점검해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악한 마음이 자리 잡지 않도록, 불신앙이 나의 영혼의 빛을 어둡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이런 내용을 가지고 매일 격려해야 됩니다. 매일 정신 차리자, 주님 바라보자, 우리 마음을 지키자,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예배, 말씀, 기도에 올인하자. 그렇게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또 두 번째로 나눌 내용입니다. 두 번째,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라. 우리 교회는 서로 권면하고 격려가 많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애정이, 그게 사랑이죠. 서로 권면하고 격려하고 서로를 지켜주는 게 사랑 아니겠습니까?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죄가 들어오면 마음이 딱 탁해집니다. 완고해집니다. 부러집니다. 양심에 화인 맞고요. 믿음 저버리게 됩니다.
죄의 유혹이 샥 이렇게 들어오고 죄의 유혹을 받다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바, 바쁘거나 다른 일로 집중하다 보면 기도나 예배에 소홀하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영적인 경계심이 약해집니다. 마치 안전한 울타리를 벗어난 것과 똑같습니다. 결국 죄의 유혹에 익숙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과 멀어짐으로써 죄의 유혹이 강해지기 시작하고 죄나 잘못된 선택을 쉽게 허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다 보면 죄 짓는 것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러한 과정이 우리의 마음을 무디게 만들고 결국에는 죄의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마음이 완고해지고 영적으로 둔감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감각이 다 사라져가지고 말씀이 경고하는데도 말씀이 권고하는데도 무시하고 거부하게 됩니다. 그러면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 권면하고 죄의 유혹으로 그 사람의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피차 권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처음부터 가졌던 믿음의 확신을 견고하게 붙들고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보시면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아주 우리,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었고 내가 당해야 될 죄에 대한 벌을 예수님이 다 당하셨고 죄의 값을 치른 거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완전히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여신 최고의 큰 기적이자 은혜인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죄로 인해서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악한 생각과 본인 선택으로 죄를 짓고 죄인이 되는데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죄에 대한 노예가 아니죠. 죄를 이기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세상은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위기가 있습니까? 부활의 능력으로 그 위기를 이기고 견디고 통과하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참여하는 자가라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한 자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제 나의 삶의 이야기가 됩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 함께가 뭐냐면 그 속에 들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예수님 죽을 때 나도 죽었고 예수님 부활할 때 나도 같이 부활한 사건이 됩니다. 이게 뭡니까? 영적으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단순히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의미 그 이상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단순히 겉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과 영혼이 그리스도와 하나가 탁 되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나가 되고 새로운 나가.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날이 갈수록 더 평안해지고 날이 갈수록 영혼을 더 사랑하게 되고 날이 갈수록 옳은 길을 잘 선택하게 되고 날이 갈수록 어떤 위기와 사건과 시험도 잘 견디고 이기게 되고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받는 특별한 존재인지 깊이 느끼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를 어떻게 보시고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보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나는 굉장히 특별한 존재가 된 겁니다. 그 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예수님과, 예수님과 연결된 새로운 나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반복적으로 부모님의 말을 무시하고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님과의 관계가 깨지죠. 그런데 성도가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계속해서 거부하게 되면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룩이라는 서기관에게 말씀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받은 걸 그대로 너가 기록하라. 그래서 바룩이라는 선지자가 두루마리에다가 성경을 기록한 겁니다. 그리고 여호야김 왕에게 읽어줘라 그랬거든요. 바룩이 예레미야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음성, 그 성경을 읽어주는데 여호야김 왕이 뭐라 어떻게 했냐면 한 장 읽으면 그걸 칼로 베어서 불에 태웠습니다. 두 번째 장도 칼로 베어서 불에 태웠습니다. 이렇게 무감각해지게 되는 거예요. 유다 왕, 유다의 왕 여호야김. 그 결말은 어떻게 됐는지 제 입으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워낙 비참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 한 시간 있다, 두 시간 있다가 세 시간 있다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마음 너무나도 중요해요.
아멘.
그렇게 되지 않으면요, 마음이 완고해진다니까요. 불신앙의 길에 떨어집니다.
물론 잘 안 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지면 즉각적으로 순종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입니다. 나중에 믿어야지가 아닙니다. 지금, 지금 말씀 믿으시고 지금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불순한, 불순종한 사람들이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됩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눌 내용입니다. 세 번째 보시면 불신앙의 대가를 기억하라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 히브리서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 보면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잘한 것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불신앙을 하는 거 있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됩니다. 결국 사십 년 광야길이 그들의 실패 여정이 됩니다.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축복을 놓치게 됩니다. 축복을 놓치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몸을 움직이지 않고 내 몸을 사랑하는 방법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내 몸이 너무 귀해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냥 편안하게 있을 거야. 편안하게 있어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몸은 움직여야 됩니다. 몸을 안 움직이면 건강해지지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믿음도, 우리의 믿음도 지속적인 순종과 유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역동적인 신앙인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움직이는 신앙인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굉장한 축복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축복을 놓치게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응답이 온다 하면 약간 기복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가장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을 줍니다. 하나님의 마음. 억지로 순종하라 그러면 힘들겠죠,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우리 안에서 순종할 힘이 생긴다니까요.
꾸준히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책 펼쳐서 읽을 때 나도 다니엘처럼 용감하게 하시고 그런 기도하지 마세요. 나도 다윗처럼 골리앗 만날 때 뭐 때리게 하시고 힘을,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모든 근원은 은혜입니다. 나도 순종할 수 있는 은혜. 나로서는 불가능하지만 나의 앞에 홍해가 있다 할지라도 들어갈 수 있는 은혜. 나는 정말로 불가능하지만 하나님 내게 은혜 주셔서 나도 성경 속에 나온 인물처럼 행할 수 있는 은혜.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꾸준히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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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꾸준히 순종한다면 그것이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그냥 우리는 단번에 끝내는 거 좋습니다. 예수 믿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끝 이랬으면 좋아요. 그런다고 끝내집니까? 끝 안 내지는 경우가 참 많죠. 그렇게 기대하지 마시고 꾸준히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꾸준히 순종하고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 원하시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것이 때로는 불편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의 것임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사로잡힌 인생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저 앞에 유령처럼 보이는 예수님 발견하고 나도 물 위를 걸어오게 해주셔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라 했을 때 꾸준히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좀 딸렸습니다. 예수님 보고 걸어가면 될 텐데 갑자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니까 꾸준히 순종하다가 다른 환경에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 거죠. 말씀에 사로잡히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 나의 경험, 하루에 수십 번도 수백 번도 바뀌는 그 감정, 그게 사로잡힌 인생이 사실은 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말, 눈에 보이는 환경들, 그것이 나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완벽하게 완전하게 되면 참 좋겠지만 우리 인생은 끝없이 말씀에 붙잡힌 온전한 축복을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입니다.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완전히 들어와서 나를 사로잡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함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 저는요, 오늘도 하루 종일 말씀 묵상하고 여기 있다가 말씀 준비하다가 성경 읽고 성경 읽고 성경 읽고 그래요. 조금씩 조금씩 성경 묵상하고 있는데 평안함이 계속 임하죠. 주야로 묵상하는 것, 말씀에 사로잡히는 것. 물론 패턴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한 장, 두 장 다독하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다독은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깊이 묵상하고 내, 내 마음에 새기고 간직하고 생각을 하죠. 오늘도 예레미야서를 읽는데 애굽, 에돔, 모압 하나님 말씀대로 다 망해, 망, 망했잖아요. 물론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고 그런 내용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아, 진짜 하나님 말씀은 성취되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거구나. 그 생각과 그 믿음이 내 마음에 평안하게 다가오고, 그래서 나의 모든 문제들, 나의 모든 환경들 하나님 손에 맡기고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 생기니까 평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또 뭐가 체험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죠. 예배 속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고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수시로 막 대화가 돼요. 하나님. 오늘도 참 아무런 일과 문제 없는데도 우리는 불편함을 느끼는 존재거든요. 수시로 불편합니다. 힘듭니다. 계속 아뢰는 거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계속 하나님과의 관계 교제를 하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평안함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밀입니다.